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경매 용어 시리즈 4탄, 실전에서 자주 마주치는 용어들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. 첫 번째는 지상권입니다. 이건 남의 땅 위에 건물이나 구조물을 세울 수 있는 권리예요. 건물이 경매로 나올 경우 이 지상권이 남아있다면 반드시 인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다음은 최고가 매수신고인과 차순위 매수신고인입니다. 쉽게 말해 최고가는 경매에서 가장 높은 가격을 써낸 사람, 그리고 차순위는 그 다음으로 높은 금액을 적은 사람인데요. 최고가 매수신고가 취소되면 차순위자가 낙찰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최저 매각 가격, 경매 입찰에서 이 금액보다 낮게 쓰면 무조건 무효입니다. 그래서 입찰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하죠. 다음은 특별 송달이라는 용어인데요. 보통 평일 낮에 송달이 어려울 경우 야간이나 주말에 서류를 전달하는 방식을 말합니다. 법원 서류 전달 방식 중 하나입니다. 항고는 낙찰자나 이해관계인이 법원의 결정에 불복할 때 매각 허가일로부터 7일 이내에 제기하는 불복 신청입니다. 확정일자는 주택임대차에서 꼭 필요한 개념이죠. 임대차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아두면 우선 변제권을 확보할 수 있는 중요한 증거일자가 됩니다. 마지막으로 현황조사. 경매가 시작되면 집행관이 해당 부동산의 현황, 점유자, 임대차 관계 등을 조사해서 법원에 보고하는 절차입니다. 낙찰자는 이 자료를 바탕으로 물건을 분석하게 되죠. 이 용어들, 경매 물건 분석할 때 반드시 마주치게 됩니다. 기억해두면 권리 분석이 훨씬 쉬워져요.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입찰서 작성 방법도 다뤄볼게요. 6월 개강 일정을 공지해드리니 하루빨리 사전 등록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